샬롬, 우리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 되었죠? 2월 마지막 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아멘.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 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감사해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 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우리를 향한 사랑의 약속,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사랑, 눈먼 자 고치시고 눌린 자 자유롭게 구원의 약속 사랑으로 지키셨네. 감사해요. 약속의 십자가 나를 위해 죽으신 사랑의 이야기 감사해요. 약속의 십자가 나를 위한 놀라운 약속의 십자가. 우리를 향한 사랑의 약속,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사랑, 눈먼 자 고치시고 눌린 자 자유롭게 구원의 약속 사랑으로 지키셨네. 감사해요. 약속의 십자가 나를 위해 죽으신 사랑의 이야기 감사해요. 약속의 십자가 나를 위한 놀라운 약속의 십자가 감사해요. 약속의 십자가 나를 위한 놀라운 약속의 십자가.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9과 요셉을 통해 약속을 이루셨어요. 이곳은 이집트에 있는 보디발의 집이에요. 어린 요셉이 울고 있어요.
집에 가고 싶어. 아버지가 보고 싶어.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이집트에 종으로 팔려왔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요셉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요셉은 아버지 야곱이 가르쳐준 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했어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열심히 일했어요. 사람들은 이런 요셉을 칭찬했어요.
요셉은 성실하고 부지런해.
요셉처럼 정직한 사람을 본 적이 없어.
요셉을 좋게 생각한 보디발은 요셉에게 집안의 모든 일을 맡겼어요. 하지만 요셉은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요셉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감옥에서 구해주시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하셨어요. 총리가 된 요셉은 왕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창고를 지어 곡식들을 쌓아두어야 해요. 사람들과 함께 비가 오지 않을 때를 준비할게요.
7년이 지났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비가 오지 않았어요. 이집트뿐 아니라 온 땅에 곡식이 자라지 않았어요. 먹을 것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했어요. 요셉의 고향 가나안 땅에도 비가 오지 않았어요. 요셉의 형들과 아버지 야곱도 힘들었어요.
저기 이집트 땅에는 먹을 것이 많이 있대.
우리 이집트로 가서 곡식을 구해오자.
요셉의 형들은 먹을 것을 찾아 이집트로 갔어요. 요셉은 이집트에 곡식을 구하러 온 형들을 한눈에 알아보았어요.
형님들, 저예요. 형님들이 미워했던 요셉이에요.
요셉의 형들은 깜짝 놀랐어요. 요셉은 형들에게 그동안의 일들을 말해주었어요. 하지만 형들은 자신들의 잘못이 떠올라 총리가 된 요셉을 무서워했어요. 요셉이 말했어요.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를 이집트로 보내신 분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살리려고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신 거예요.
형들은 요셉의 말을 듣고 눈물을 흘렸어요. 요셉은 가나안 땅에 있던 아버지 야곱과 모든 가족들을 이집트로 오게 했어요. 야곱의 가족들은 자녀들을 많이 낳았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점점 많아졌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을 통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을 이루셨어요. 많은 사람들을 살리셨어요. 우리도 요셉처럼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친구들, 이제 지금부터 두 손 모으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요셉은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어요. 우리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